테슬라 오 퍼센트 급등 중. 그렇다면 숏스퀴즈 가능성? 야, 테슬라 숏스퀴즈 온다는데 진짜야? 이천이십 년 그때처럼 주가 폭등하는 거 아니야? 결론부터 말하면 그때랑은 다르다는 게 팩트. 지금 테슬라 short interest는 이천이십 년의 십구 퍼센트보다 훨씬 낮은 이 점 오육 퍼센트 수준. 숏 포지션이 많이 줄었단 얘기지. 게다가 비와이디 같은 중국 경쟁사들 때문에 시장 점유율도 엄청 떨어졌어. 펀더멘털만 보면 숏스퀴즈 조건은 약하다고 볼 수 있어. 근데 반전이 있어. 감마 squeeze는 가능하거든. 옵션 시장에 콜 옵션이 엄청 많아서 주가가 일정 수준 삼백사십삼 달러를 넘으면 시장 조성자들이 주식을 막 사들이면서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는 거야. 여기다 구월 삼십 일 세금 공제 종료, 에프에스디 십사 출시 같은 초대형 이벤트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야. 이런 뉴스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촉매제가 될 수 있어. 자, 정리해줄게. 이천이십 년 같은 역대급 숏스퀴즈는 어렵다. 하지만 감마 squeeze와 단기 호재들 덕분에 중간 수준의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분석이야. 핵심은 삼백사십삼 달러를 돌파하는지 잘 지켜보는 거지. 테슬라 숏스퀴즈에 대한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줘. 다음에 또 재밌는 주식 소식 들고 올게. 안녕.